자, 이번 판 미션은 M4 한 자루 들고 치킨시 2만원 미션 있습니다. 자, 에란겔에서 미션 도전. 아, M4만 사용 가능인 거면은 두 자루 써도 되잖아. 아, 두 자루 가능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확인. 어디로 갈까? 사격장. 사격장으로 가겠습니다. 어? M4 바로 나왔대? 오, 넌 누구세요? 이거 바로 잡아야겠는데 이거? 아, 색각이 안 나온다 이거. 아, 근데 눈치 오지게 빠르네. 벌써 총 먹고서 데이트하고 있어. 저게 뭔 총이지? DP8 아니에요? DP8인데? 잘 가시고. 야, 뭐 괴수 영화 찍고 오셨나? 왜 이렇게 이상한 걸 끼고 다니셔? 뭐야 이거? <laughs> M4 아까 하나 더 있었어요? 그래요? M4 하나가 더 있었지? 아까 M16 아니었나 그거? M4 아까 하나 더 못 봤는데. 아까 막12 있는 쪽 끝에 있었다고요? 막12는 어디 있는데요? <laughs> 아, 여기 있네. 찾았다. 예, 찾았습니다. 오케이. 맛있구만. 자, 파밍 대충 끝나갔습니다. 나머지는 잡아서 뺏어도 될 것 같아요. 어? 글라이더가 있네? 이거 글라이더 M4 <laughs> 이거 괜찮나 모르겠네요. 잡을 수 있을라나? 이게 잡으려면은 라이딩 샷 연사로 해야 돼. 아, 최대한 가까이 접근한 다음에 연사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예, 뒤에서 몰래 그 한 마리의 매 마냥 이제 사냥감을 찾아서 가까이 접근해야 될 듯? 사운드 어디서 싸우는 거지? 컷! 이게 바로 안내매다, 안내매. 사냥감을 잡기 위해서 조용히 접근. 글라이더 라이딩 연사 괜찮은데? 아, 잡을 사람이 없네요. 어? 사람 발견. 저 뒤에 차도 오는데 얘를 잡을까? 아유, 까비. 아, 너무 아까운데? 한 두세 대 때린 것 같은데. 어디로 갔지?
타입. 야, 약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약간 그런 싸움이 되게 많다. 다 전부 다 차 타고서 지금 <laughs> 전부 다 싸워 지금. 기름이 없어요. 기름이 없어요. 이제 큰일 났습니다. 저 보급 먹었을까요? 어? 사람 하나 더. 야, 마지막 한 방을 얘한테 써야겠다 이제. 타입. 와, 몇 명이야 대체? 아, 미친, 사람 너무 많은데? 사람 살려. 오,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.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. 아, 이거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여기 장소가. 어? 저거 새거 아닌가? 감사합니다. 게이도 쓸 자리가 보이지가 않소. 큰일났소. 그렇지. 일단은 이런 식으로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자리를. 에헤, 조졌네 이거. 누가 쏜 건데, 누가 쏜 건데. 와, 붙는 거 봐. 아씨, 양각인가 본데 심지어. 아, 이게 진짜 위험한 게 틈새로 보일 수가 있어요. 이게 진짜 조졌네. 좀 하는 사람 같은데? 어디 도망을 가실라고. 얘를 잡았으면은 뒤쪽에 없단 얘긴데? 예? 제발 제발 진짜. 아니 왜 다 후반에 나만 공격해? 아, 이러지 마세요 진짜로. 아니 사이좋게 지냅시다. 아, 진짜 대위기다 대위기.
하필 이쪽으로 푸시했음. 조졌다 이거. 하늘색 보였다. 치 하늘색 치 치킨 개꿀. 자, M4 만들고 치킨 먹기. 아, 대성공. 아, M4 좋네. 아, M4로 딜량을 1222.
나이스 최고 최고. 미션 승률 5할. 치킨 축하. 치킨 먹을 줄 알았스 물결표 넘 멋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예예. 자, 일단 이번 판 좀 멋있었던 장면이 이거였죠. 그죠? 이게 멋있었어. 여기서 이렇게. 와, 개잘 썼다 이거. 이거는 상대방 시점에서 봐야겠는데? 아, 이렇게 싸우고 있다가 피했어요. 그죠? 야, 비행기 소리 안 들린다. 글라이더 소리 전혀 안 들리죠? 야, 잡고 나서 들린다. 잡고 나서. 와, 기가 막힌데? 진짜 안내매네, 안내매. <laughs> 야, 무섭게 조용히 접근하고 있는 거 한번 봅시다. 야, 이제 무섭다, 무서워. 자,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잡았던 것도 있었죠? 그것도. 예, 이렇게 죽었어요. 1대1 상황 보겠습니다. 1대1 상황.
아, 이게 감자가 한 번 맞았구나. 또 맞았나 설마? 아, 여기서 개피가 됐네. 약이 있어서 일단 약을 먹었어요. 그죠? 아, 약 먹다가 늦었네. 아, 약 먹다가 늦었어. 아하, 그렇게 된 거군요. 그죠? 예예. 아무튼 예, 재밌었고요.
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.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. 하지만 괜찮아, 모두 극복해. 결국엔 1등 치킨. 여러분들의 시청과 좋아요가 날 강하게 만들어. 하루하루.